안녕하십니까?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입니다. 600개 이상의 파워포인트 템플릿을 제공하는 프리 파워포인트 템플릿을 소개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프리 파워포인트 템플릿은 600개 이상의 파워포인트 템플릿을 제공하는 사이트입니다. 에디터가 고른 디자인 템플릿, 인기, top 10 등 다양한 카테고리로 템플릿을 정렬해서 볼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왼쪽 카테고리 탭을 이용하면 비즈니스, 교육, 의학, 자연, 기술 등 원하는 분야를 선택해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직장인들이 사용하기 좋은 비즈니스 카테고리를 누르면 용도별로 템플릿이 분류되어 있습니다. 공장, 카페, 직업, 가게, 경제, 사무 등 여러 용도의 템플릿을 제목과 함께 미리 보기 화면으로 볼 수 있어 편리합니다. 마음에 드는 템플릿을 선택해 클릭하면 어떤 상황에 사용하면 좋은지 간단히 설명되어 있고 색감이나 배열 등의 기본적인 콘셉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명 하단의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하면 바로 다운로드가 가능하며 제목, 부제, 슬라이드 제목, 텍스트 입력란 등을 활용해 편리하게 PPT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600개 이상의 파워포인트 템플릿을 제공하는 프리 파워포인트 템플릿을 소개하여 드렸습니다.